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읽남과 토론합시다. 이천이십오 년 연초부터 우리 한국 경제 불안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외환시장 불안도 지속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이런 변화 어떻게 전개될지 명확하게 그림 그리는 것도 필요하고 또 그 그림 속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김대종 교수님 모셔서 어, 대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어, 저희 채널 처음 출연하셨는데 <laughs> 한번 인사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어, 저는 뭐 세종대학교 어, 경영학과의 김대종 교수입니다. 어, 학교에 이제 홍보실장 원래 이제 십 년째 맡고 있는데요. 어떻게 하면 우리 한국 경제가 좀 잘 되고 또 우리나라가 부자가 되느냐, 또 최근에 또 환율이 워낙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얘기를 또 많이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일단 제 이 질문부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교수님하고 제가 아, 알아온 지 굉장히 오래됐지만 그래도 어, 최근에 지금 가장 어, 화두라고 볼 수 있는 이 우리 한국 경제의 어떤 펀더멘탈 어떻게 보십니까?
음.
우리 한국 경제 지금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을 지금 보시면서 우리 한국 경제 어떤 모습이라고 혹시 생각하십니까?
아, 저는 뭐 우리나라 좀 심각한 나라다, 요즘. 우리가 이제 제조업은 수출액 기준으로 세계 오 위고 지디피는 세계 한 십 위 정도 되는데요.
심각하다. 네. 네.
지금 현재 어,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외국인 직접 투자가 들어온 것보다 우리나라 기업이 나간 게 두 배나 많습니다.
네.
어, 대학생 청년 취업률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지금. 그 절반도 취업을 못하고 있고, 그 원인이 뭔가 하면 법인세가 우리나라 이십육 퍼센트고요.
네. 음.
상속세가 육십 퍼센트고 소득세가 오십 퍼센트입니다.
네.
어, 법정 최고세율은 사십오 퍼센트지만 뭐 건강보험을 포함하면 한 오십이 퍼센트 정도 되더라고요.
네.
물론 이제 십억 이상 받는 사람들한테는 이제 오십 퍼센트 냅니다. 저는 뭐 해당 안 됩니다.
아, 예.
<laughs> 근데 해당되는 사람은 이제 우리나라 전, 전체 국민의 뭐 한 일, 이 퍼센트 정도가 연봉 십억을 받는 사람입니다.
네.
요점은 뭔가 하면 우리나라에 들어온 것보다 나간 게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은 네 배나 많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 직접 투자가 안 들어오고 삼성, 엘지, 현대 전부 다 공장을 미국, 베트남, 인도로 많이 옮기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청년 실업률, 대학을 졸업하고 이십 대에서부터 사십 세까지 그 취업률이 절반도 안 됩니다. 그래서 나는 이것이 가장 큰 문제다. 그래서 정말 우리나라가 최소한 세계 평균 정도로는 세율을 낮춰줘야 됩니다. 어, 법인세 세계 평균은 지금 현재 이십일 퍼센트, 미국과 오이시디 평균이 이십일 퍼센트고요. 트럼프는 취임하면 법인세를 십오 퍼센트로 낮춰가지고 전 세계에서 가장 기업하기 좋은 나라로 만들겠다.
또 사 차 산업혁명 규제를 칠십 퍼센트를 없애겠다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현재 사 차 산업혁명 규제가 제일 많은 나라입니다. 한국은 스마트폰은 세계 일 등인데 어, 스마트폰 보급률도 세계 일 등입니다. 전 국민이 다 가지고 있고 통신 인프라도 세계 일 등, 전자정부도 세계 일 등, 모든 게 세계 일 등인데 우버가 금지됐고 에어비앤비 금지됐고 타다도 금지시켰고 신산업을 다 금지시키니까 우리 청년 실업률 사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고 취업률이 네. 정말 우리나라가 뭐 우리가 이제 올해가 이제 을사년이잖아요. 을사조약이 기억나더라고요. 우리가 서구 과학기술 문명을 받아들이지 못해서 나라가 망했습니다. 서구 과학기술 문명을 이제 받아들였는데 <laughs> 인정을 안 해주고 금지시켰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말이 되냐. 외국인들이 한국에 오면 제일 놀라는 게 스마트폰을 가장 잘 만드는 나라가 우버를 금지시킨 거다. 저는 정말 우리나라가 정말 혁신하고 변화하고 세율도 세계 평균으로 낮춰달라.
아, 말씀 정말 심각하게 저도 느껴집니다. 기업들이 빠져나가고 있다. 뭐 우리 세종대에서 교수님으로 계시지만 이월 졸업식에 가면 청년들의 어깨가 많이 늘어져 있어요. 좀 안타까운 모습이고, 아, 기뻐하는 청년이 있는데 그 한 명은 인턴된 친구예요. 네, 그렇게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말씀하신 것처럼 해외 직접 투자 유입액보다 유출액이 많다는 얘기는 기업들이 빠져나가고 있다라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죠. 그런 여러 가지 배경 중에 하나가 뭐 여러 가지 기업 어, 경영 환경도 상대적으로 주요국들보다 뭐 안 좋게 되어 있는 것도 맞고요. 제가 친기업적으로 이야기한다고 해서 뭐 반노동자적으로 해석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어, 기업 경영 환경이 좋아야 우리나라로 기업들이 많이 유입되고, 그래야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더 많이 갖게 되고 선순환을 야기하니까 그런 관점에서 말씀을 주신 것 같아요. 그런데 거기에 또 규제도 너무나 아, 높으니까 안타깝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 말씀 주시니까 제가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요. 한 칠, 팔 년 전에 썼던 칼럼이 떠올라요. 이게 우리나라는 글로벌 주요 기업들과의 경쟁을 고민하는 게 아니라 국내 전통산업과 국내 신산업이 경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이 플랫폼 기업들도 네. 쉽게 말하면 뭐 타다라든가 이런 어, 플랫폼 기업들이 오면 소위 택시 조합이라든가 전통 산업의 어떤 어, 영업이익을 해칠까 봐 그걸 막는 규제 조치를 마련해요. 근데 이게 전통 산업과의 어떤 경쟁만 생각하다 보면 아예 미래 산업을 다 놓치고 그러면 해외 다른 기업들이 우리 한국으로 나중에 완성된 채 들어오면 그때는 신산업도 전송사, 전통산업도 다 죽는 거거든요.
네. 맞아요.
저 그런 부분들을 좀, 어, 좀 오래됐네요. 한 이천십육, 십칠 년쯤에 그런 칼럼을 쓴 적이 있었는데 갑자기 그 기억이 떠오릅니다. 정말 우리 경제에 이런 면에서 기업들이 좀 다 빠져나간다라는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저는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일랜드가 법인세가 오십 퍼센트였다가 지금은 십이 퍼센트입니다.
네.
네. 세계에서 가장 낮은 수준으로 낮췄고, 어, 유럽에 있는 다국적 기업 본사 애플을 포함해서 천칠백 개가 아일랜드로 옮겼습니다.
네.
그래서 아일랜드는 지금 현재 유럽 전 세계에서 가장 부자 나라가 됐습니다. 일 인당 국민소득 십이만 달러고, 어, 국토가 우리나라하고 거의 비슷해요. 크기가. 그 정도로 세금을 낮춰가지고 이제 이렇게 부자가 됐고, 저는 이제 민주당도 좀 도와줘야 된다. 법인세 인하하는 것도 민주당이 반대해서 대기업 특혜라고 반대했고, 어, 우버 에어비앤비 할 때도 어, 이제 민주당이 좀 반대 좀 했습니다. 전통 산업 택시가 죽는다. 음. 호주는, 어, 어떻게 성공했는가 하면 우버가 벌어들인 돈의 십 퍼센트가 기존 산업 택시에 기부가 됩니다. 그래서 신산업과 구산업이 함께 성장을 하는데, 한국은 오토바이를 몰 수 있는 사람들은 다 배달 종사자로 갔고, 지금은 택시 모시는 분, 모는 사람들 육십 대, 칠십 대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우리가 개혁을 하고 혁신해야 되는 이유가 이제 이렇게 신산업과 구산업을 바꾸고 미국 수준으로 우리가 기업하기 좋은 나라를 만들자. 전 트럼프는 규제를 칠십 퍼센트 더 없애고 법인세도 십오 퍼센트 더 낮추고, 가장 어, 마가라고 하는 게 Make America Great Again이라는 뜻이거든요.
네.
미국을 전 세계에서 가장 기업하기 좋은 나라로 만들어서 부자로 만들겠다는 게 트럼프입니다. 어, 트럼프가 삼백이십이 표 받았습니다. 압도적으로 당선된 이유가 바로 미국 국민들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부자로 만들겠다는 그 공약이었다. 저는, 어, 정부가, 어, 뭐 국회가 지금 많이 싸우고 있는데 어떻게 되든지 간에 이제 뭐 좀 이제 여야가, 경제는 여야가 따로 없습니다.
네네.
진짜 우리 경제만큼은 우리가 좀 여야가 합의해서 좀 우리 대한민국을 좀 잘 살게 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드립니다.
아, 말씀 감사하고요. 그, 이 방금 주신 의견에 대해서 오해하시는 분이 계실까 봐 제가 한번 어, 짧게만 여쭙겠습니다. 지금 그런 코멘트를 해주셨는데 이게 여야라는 관점에서, 예, 교수님이 갖고 계시는 어떤 특정 정치적 견해라는 관점에서 어, 그런 규제를 적극적으로 도입했던 어, 정치를 비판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요, 당연히 아니죠.
아니시죠? 예, 아닌 거죠.
예. 예.
예, 저도 아니라고 믿고, 예, 저도 절대 그런 말씀드린 게 아니라 정치적으로 여야 혹은 진보냐 보수냐를 놓고 저희가 논, 논하는 게 아니라 우리 한국 경제를 봤을 때 뭐가 우리에게 좋은 것인가를 논해, 논하고자 하는 것이니까 여러분 혹시 정치적인 견해로 이해하지는 않아 주시기를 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참 이렇게 기업들이 다 빠져나가는 거 이거 정말 심각하거든요. 근데 지금까지도 빠져나갔지만 트럼프 이 점 영 시대는 더 심각할 거라고 봅니다. 워낙 트럼프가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기 때문에 국내에서의 고민 말고 국외 주요 기업들과의 경쟁력이라는 관점에서 시야를 좀 넓게 봐야 그것에 맞는 우리 정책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뭐 세금을 더 많이 어, 강화하고 해서 그랬을 때 세수를 늘리는 것보다 그렇게 움직이면 주식 투자도 미국 주식을 선호하게 가잖아요.
맞아요. 예.
비트코인으로 넘어가고요.
예.
정작 선순환이 안 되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참 아쉽다고.
저는 이제 추가로 말씀드릴 게 첫 번째는 우리나라는 무역 의존도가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습니다.
네. 네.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네.
한국은 수출과 수입으로 먹고 사는 나라인데 미국은 무역 의존도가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네.
전 세계에서 가장 좋은 물건을 값싸게 수입해서 소비의 대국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어, 정말 어, 트럼프가 넷플릭스에 오늘 밤에 보십시오. 넷플릭스 다큐멘터리 네 개 있는데요. 트럼프는 개인 재산 이조고 골프장을 개인이 열두 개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어, 미국의 이제 정, 어, 정, 대통령이 기업인이 됐잖아요.
네.
우리나라는 계속 변호사나 <laughs> 이제 판검사 출신들이 대통령이 되고 있습니다. 변호, 법조인들이.
네.
그러니까 이제 넷플릭스 보면 그런 얘기를 해요. 야, 경제인이 일자리를 만들고 경제를 살리니까 혁신적이다. 나는 이제 어, 우리나라 너무 대통령이나 정치 지도자들이 법대가 많다. 우리나라 국회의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다 법조인입니다. 그래서 이제 얼마 전에 이제 한국경제의 어떤 변호사 칼럼을 썼더라고요. 너무 많다, 우리나라가. 세계 평균은 한 십 퍼센트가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한국은 삼십 퍼센트가 법조인이면서 이분들이 정치를 하게 되니까 법조인들은 사후 판단을 하는 사람입니다. 잘했다 못했다. 그죠? 그런데 이제 기업인이라든지 경제인들은 창조하고 만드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이번에 트럼프가 된 것이 바로 미국을 가장 부흥하게 만들겠다는 겁니다. 저는 뭐 어떻든 간에 이제 정치 얘기는 그만두고 우리 경제를 정말 미국 수준으로만 좀 그 기업하기 좋은 나라를 만들어야만 우리나라가 좀 잘 살지. 막 국민들 저도 밥 먹으러 가면 너무 불쌍해요. 내수, 내수가 죽어가지고.
막 그래서 식당도 안 되지, 자영업자 지금 현재 연체율 한 이십 조가 넘더라고요. 네, 자영업 하시는 분들.
네.
빵집 뭐 이렇게 만나, 만나니까 매출액이 절반으로 줄었다 그러더라고. 정말 우리, 어, 다섯 명 미만이 소상공인들인데 중소기업, 소상공인들 너무 어렵다. 저는 이렇게 정말, 어, 경제는 여야가 따로 없기 때문에 우리, 어, 여야가 좀 우리 경제만큼은 좀 살리는데 서로 좀 협조를 잘해서 대한민국을 잘 살게 만들어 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내수가 죽어서 자영업자 불쌍해요라는 그 말씀이 어, 공감도 되고 어, 좀 안타깝게 어, 저도 경제를 연구하는 사람으로서 어, 좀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천이십오 년 경제를 놓고 보셨을 때 얼마 전에 기획재정부에서는 이십오 년 성장률을 일 점 팔 퍼센트로 어, 전망을 했습니다. 그러면 교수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일 점 팔 퍼센트라는 이 성장률의 의미를 교수님은 어떤 시각으로 해석하시는지 여쭙겠습니다.
어, 원래 미국의 경제 성장률이 지금 이 점 삼 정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가, 어, 미국이나 일본보다도 경제 성장률이 낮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인가 하면, 어, 선진국은 이미, 어, 개발할 거라든지, 어, 뭐 건설할 거 다 지었기 때문에 더 이상 성장할 것이 없, 없다. 잠재적인 성장률이다. 어, 자연스럽게 있으면 성장률이 한 이 퍼센트가 되는데 우리 대한민국은 지금 현재 일 점 팔 퍼센트라고 하는 것은 가만히 있어도 되는 잠재 성장률보다 낮은 겁니다. 그 정도로 우리나라 기업이 심각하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기업들이 투자를 하고 일자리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삼성전자가 현, 현재 평택 공장의 열한 배 크기로 지금, 어, 텍사스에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반도체 공장. 열한 배 크기로 짓고 있고 이번에, 어, 미국이 한 육조 원 정도, 칠조 원 가까이 돈을 줬습니다. 어, 미국에다가 일자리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미국에 아마 반도체 수천 명의 일자리를 만들어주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어, 정말, 어, 우리나라 하이닉스도 이번에 돈을 받았고 현대자동차도 돈을 받았고, 어, 미국은 땅을 무상으로 주거나, 어, 이익이 날 때까지 돈을 안 받습니다. 이렇게 세금도 안 받습니다. 흑자 전환될 때까지. 정말, 어, 저는 우리나라가 일 점 팔 퍼센트다 그러는데, 어, 정말 잠재 성장률조차도 못하고 있고 미국이나 일본을 보통 우리가 중진국들은 따라갈 게 많습니다. 이걸 따라잡기 효과라고 부릅니다. 캐치업 효과라고 부르는데, 어, 중국은 경제 성장률 과거에 십 퍼센트, 한국도 칠 퍼센트, 십 퍼센트까지 하다가 중국은 금년도에 사 점 일까지 떨어졌습니다. 어, 중국은 이제 뭐 간첩법 발동 이런 걸로 해서 외국인 투자가 구십 퍼센트가 줄었고 관광객은 구십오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지금 한국도 똑같습니다. 여러 가지, 어, 국-, 국내 정치가 혼란스러우면 외국인들이 한국에 오지 않습니다.
지금 영국과 이스라엘 한국 방문을 금지나 어, 주의하라고 경고를 내렸고, 그러면 국내 내수가 더 죽게 되는 거다. 빨리 정치적 안정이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또 트럼프가 일월 이십일 날 취임을 하거든요. 저는 어, 우리 경제를 정말 도약시키고 발전시켜야 된다. 또 환율 문제가 또 굉장히 심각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참 일 점 팔 퍼센트 한국 경제 성장률이라는 그 숫자 전망치를 가리켰을 때 정말 총체적으로 난국에 아, 당면해 있다라는 그 평가 의견을 주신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이 기재부의 일 점 팔 퍼센트 전망, 이 숫자가요, 이 정치적 리스크에 따른 경제적 충격이 반영되기 전 단계의 전망치입니다. 아, 그리고 뭐 안타깝지만 우리 무안공항 아, 참사의 영향도 반영되기 전 단계의 숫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우리 한국 경제가 정말 아까 말씀하신 내수가 죽어서 자영업자 불쌍해요라는 말씀이 그런 부분에서 저도 공감을 하지 않을 수가 없겠습니다.